석기루 TV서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shotgun 특집! 귀족 에이케이 형제들을 제외하고 또 다른 비운의 형제들 있죠. 바로 에이치에스 형제. 존재감이 떨어지는 불쌍한 에이치에스 shotgun 형제들의 체면을 좀 살리고자 오늘은 에이치에스 이일일육과 에이치에스 공사공오를 살펴보겠습니다. 스펙을 보면 이일일육은 딱 봐도 연사가 가능한 shotgun이고 공사공오는 한방에 적을 죽이는 pump action shotgun으로 보입니다. parts는 아래와 같이 통일시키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에이치에스 이일일육은 기본 설정이 삼 점 사입니다. 한방에 많은 총탄이 나가고 반동도 생각보다 심하지 않아 적중률이 가장 뛰어난 shotgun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엇보다도 한방에 full 장전이 되고 걸리는 시간도 매우 짧습니다. 이거 정말로 큰 장점입니다. 장전으로 인한 delay가 길지 않아 전투 지속력이 다른 shotgun에 비해 압도적으로 뛰어납니다. 이동속도 역시 빨라 파고드는 운영이 가장 적합해 보이는 듯 싶습니다. 적군 바로 앞에 붙으면 삼 점 사 중 두 발만 맞춰도 처치가 가능합니다. 물론 거리가 벌어지면 피해량이 줄어들지만 빠른 연사력으로 충분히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에이치에스 이일일육의 운영법은 아주 단순합니다. 킬하우스 같은 좁은 지역에서 앞뒤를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돌진해야 합니다. 거리가 벌어지면 딜이 거의 안 박히기 때문에 바람처럼 빠르게 적진으로 들어가 상대방의 방심을 틈타 근접 공격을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에이치에스 공사공오를 살펴보겠습니다. 장탄수가 넉넉치 않은 데다가 한 발씩 쏘는 레버 액션식 shotgun입니다. 보시다시피 한 발 쏘고 나면 그 다음 사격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. 즉, 한 발 빗나가는 순간 치명적인 무방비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점. 장전 속도 역시 느리지만 그보다 더 심한 건 장전 도중 공격이 어렵다는 점. 장전하다가 공격 버튼을 누르면 특정 모션을 취한 뒤 공격을 합니다. 그래서 운영이 정말로 어려운 shotgun이죠. 적에게 달라붙으면 한 방에 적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적이 여러 명 있거나 빗나가는 순간 본인은 죽은 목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총을 대체 왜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케이디엘을 유지하기가 가장 힘든 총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로 본인이 aim 마스터다, aim의 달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외에는 안 쓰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 하하. 그럼 실전에서 한번 두 shotgun을 사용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무조건 여기 분명히 누구 나온다, 누구 나온다. 자, 자, 야하! 자, 이럴 줄 알아서 항상 여기에 한두 명씩 꼭 오더라. 자, 장전을 한번 해주고 바로 이 적진 뒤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저, 자, 오케이. 자, kill 하나 먹고 다시 한번 장전을 해주고 다시 저격수가 있었던 것 같아. 어우, 뒤치기, 뒤치기. 자, 이거 친구 뒤치기하고 옆에 하나 더 있지. 자, 오케이, double kill. 자, 와, 장전. 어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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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자, 역시 근접전에선 shotgun이 최고죠. 다시 아까 저쪽에 애들이 부활한 것 같은데 여기, 어우, 잠깐, 저, 저, 따라서 아, 아, 이 거리가 조금 벌어지니까 데미지가 좀 안 들어가는 거 확인하셨죠? 저기 위에 어? 자, 사, 자 이렇게 벽에서 와리가리 해주면서 싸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이럴 때는 자, 장전 한번 해주고. 아, 지금 어디를 보고 있니? <laughs> 친구야, 정신 차려. 자, 이렇게 또 더블 킬. 또, 아니 이렇게 애들이 정신들을 못 차리지. 나 확인 못했나? 하하. 다시 장전해주고. 자, 이제 오, 여기 많다 많다 많다. 자, 두 명 좌우로 한 명씩 있거든요. 아하, 칼. 내가 여기 넘어올 것 같아. 자, 이거 넘어가는 척 해주면 칼로 공격. 아하, 저럴 줄 알았어. 자, 이렇게 처치를 한 다음에 여기 어우, 사람 너무 많다. 자, 와리가리 좌우로 와리가리 좌우로 하면은 좀 피해량을 줄일 수 있고, 좌우로 스텝하려고. 아하, 당했다. 자, 다시 픽하고, 오, 자, 저기 저격수 한 명. 자, 아, 유, 상대방이 유독 저격수가 많아가지고, 오, 내가 싸우기가 좀 편하다. 자, 친구 보내고 저격수 한 명 또 보냈습니다. 오케이. 자, 해가지고, 어, 뒤, 뒤 보고, 어, 본 것 같은데, 자, 아하, 오늘 상대방 친구들이 그 시야 상태가 좋지가 않네요. 허허. 자, 십칠 킬, 좋아. 진짜 내가 이 총을 왜 리뷰한다고 난리를 쳤을까? 자, 조심, 무조건 조심해야 돼. 한 발 놓치면 그대로 조집니다. 이거 진짜 신중하게 써야 되거든요. 어? 궁뎅이 빵빵 한 명 보내줬고. 자, 이쪽에, 아, 어, 사람 너무 많다. 이거 저, 하나, 하나, 하나. 저, 아, 걸렸다. 아, 야, 사람 많으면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, 이 총으로는. 자, 가지고, 아, 이 친구가 죽은 거 보니 앞에 누구 있다. 자, 빨리 가가지고 대가리 한번 꽂아준 다음에, 어우, 많다. 자, 계단 뒤에 숨은 다음에, 자, 앞으로 돌진한 다음에 또 하나 보내주고요. 저격수를 바로 보내. 아, 저 사람이 먼저 공격을 했네요. 허허. 가가지고, 어, 아까 그 저격수다. 자, 복수하러 왔습니다. 아, 이거 제대로 한 발 맞춰야 되는데, 아, 또 맞았어. 아, 저 사람, 아, 저격 잘하신다. 오, 박수. 내가 못하는 건가? 자, 지금, 어, 어떻게 들어가가지고, 자, 쏘고, 그다음에 좌우로 무빙 치면서, 오케이. 자, 두 명 땄고요. 아, 한 명 더 딸 수 있으려나? 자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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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내가, 맞아, 이거 내가, 오케이. 자, 하나 땄습니다. 자, 장전 좀 해주고, 와, 장전 속도 너무, 오, 바로 앞에 있다. 자, 느리다, 느리다. 자, 지금 저 못 본 거 같죠? 와우, 프레디터 미사일 세 명 처치. 좋아, 좋아. 덕분에 살아나왔습니다. 후. 자, 다시 들어가자. 어우, 저 저격수 너무 많아. 자, 조심해가지고, 아까 그, 오케이. 자, 잡았고, 한 명 더. 오케이, 잡았고, 마지막 일 점, 일 점, 일 점. 아, 와, 이 총 진짜 못 써먹겠다. 어우, 어려워. 와, 그래도 십이 킬 오 대 했네요. 자, 이 두 친구를 랭크전에서 사용하는 순간 아군들이 채팅으로 지지를 칠 겁니다. 진짜 순수 예능, 질게임 할 거 아니면 비추천합니다. 그나마 이일일육은 괜찮습니다. 연사 속도와 장전 속도가 빨라 잘만 사용하면 일 인분 이상은 할 수가 있는데 공사공오는 이건 진짜 발화물질입니다. 진짜 모바일로는 제대로 다루기가 힘듭니다. 전체 샷건 중 스트라이커랑 요거 이일일육 이 두 녀석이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일일육의 점수는 별 다섯 개 중 두 개 정도는 주고 싶고 공사공오는 한 개만 주겠습니다. 진짜 이 총 쓸 바에 차라리 그 기본 샷건을 쓰는 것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하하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See ya!